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한국인 며느리 한 명이 폴란드 마을 전체를 바꿔놨습니다. 영하 15도의 폴란드 겨울, 한 한국인 여성이 시댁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집안이 밖보다 더 추웠어요. 난방을 틀지 못해 떨고 있는 시부모님을 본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한국의 온돌을 설치해드리겠다고요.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작은 결심이 마을 전체를 바꿀 거라는 걸요. 수천 년 한국인의 지혜가 담긴 온돌이 유럽 땅에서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추위에 떨던 폴란드 사람들이 한국을 외치기 시작했어요. 마을 광장엔 감사의 기념비까지 세워졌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전 세계를 감동시킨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한국의 온돌 기술이 전 세계에 더 알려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한국 최고를 이미 충분히 알려졌다고 생각하시면 한국 1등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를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광주, 제주, 해외 어디든 환영이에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김서연입니다. 31살이에요. 폴란드인 남편 마르친과 결혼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폴란드 동부의 작은 마을이었어요. 남편의 고향이자 시댁이 있는 곳이죠. 12월에 폴란드는 상상보다 훨씬 추웠습니다. 영하 15도. 공항에서 차로 4시간을 달려 도착한 마을은 온통 눈으로 뒤덮여 있었어요. 긴장했어? 마르친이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시부모님을 처음 만나는 날이었거든요. 마르친은 결혼 전부터 말했죠. 부모님이 영어를 못하신다고 자기가 통역해 줄 거라고요. 차가 한 집 앞에 섰습니다. 낡은 벽돌집이었어요. 대문을 열고 들어가자 시어머니 조피아가 나와 계셨습니다. 60대 중반의 여성이었는데 표정이 딱딱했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인사했습니다. 마르친이 폴란드어로 통역했죠. 조피아는 짧게 고개만 끄덕였어요. 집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놀랐습니다. 춥다. 정말 춥다. 집 안인데도 외투를 벗을 수 없었어요. 거실 한쪽에 낡은 라디에이터가 있었지만 미지근했습니다. 손을 갖다 대봤는데 거의 차가웠어요. 시아버지 얀이 부엌에서 나왔습니다. 더 과묵해 보이는 분이었어요. 인사를 나눴지만 거의 말이 없었죠. 저는 마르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저녁 식사가 준비됐어요. 감자 수프와 빵이었습니다. 식탁에 앉았지만 분위기는 무거웠어요. 조피아와 얀은 폴란드어로만 대화했고 저는 그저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식사 내내 침묵만 흘렀어요. 식사 후 2층 방으로 올라갔습니다. 계단이 삐걱거렸어요. 2층은 더 추웠죠. 방문을 열자 찬바람이 느껴졌습니다. 마르친, 여기 난방은? 제가 물었어요. 라디에이터가 있는데 부모님이 난방비 아끼시려고 많이 안 틀어. 그가 난감하게 말했습니다. 그날 밤 이불을 세 겹 덮고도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발끝이 얼어붙었습니다. 새벽 4시쯤 화장실에 갔는데 변기가 얼음처럼 차갑더군요. 이게 정상인가 싶었어요. 화장실에서 나와 복도를 걷는데 아래층에서 불빛이 보였습니다. 조심스럽게 내려가자 조피아가 혼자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저를 바라봤죠. 그러다 찻잔을 하나 더 꺼내 제 앞에 밀어줬어요. 우리는 말없이 차를 마셨습니다. 조피아의 손은 거칠었어요. 오랜 세월 일한 손이었죠. 저는 그녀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분도 추우실 텐데 왜 난방을 안 틀까요? 방으로 돌아와 이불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다 문득 한국집이 떠올랐습니다. 따뜻한 마룻바닥, 발바닥에 전해지는 온기, 그 포근함, 한국의 온돌이 그리웠어요. 그때 결심했습니다. 이 집의 온돌을 놓아드려야겠다고요. 다음 날 아침 일어났을 때도 집은 여전히 추웠어요. 아침 식사는 빵과 차였습니다. 조피아는 부엌에서 요리를 하고 얀은 신문을 보고 있었어요. 마르친은 부모님과 폴란드어로 대화했죠. 저는 그저 듣고만 있었습니다. 식사 후 마르친이 마을을 구경시켜주겠다며 밖으로 나갔어요. 저는 외투를 두껍게 입고 따라 나섰습니다. 마을은 고요했어요. 눈 덮인 거리, 낡은 집들, 텅 빈 골목길. 여기 사람들은 다 이렇게 살아? 제가 물었습니다. 응, 대부분 난방비가 비싸서 많이 안 틀어. 마르친이 대답했어요. 저는 놀랐습니다. 난방비 때문에 추위를 견딘다니요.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그럼 겨울 내내 이렇게? 응, 익숙해져서 잘 견뎌. 마르친은 태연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달랐어요. 이건 견디는 게 아니라 고통이었죠. 집으로 돌아와 조피아가 빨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낡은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었어요. 그녀는 빨래를 하나하나 손으로 짜서 밖에 널었습니다. 영하 15도에 빨래가 얼어붙었어요. 저 도와드릴게요. 제가 다가갔죠. 조피아는 처음엔 거절했지만 제가 계속 손짓하자 허락했습니다. 함께 빨래를 널며 저는 조피아의 손을 봤어요. 빨갛게 갈라진 손, 거친 피부, 오랜 세월 찬물에 손을 담가서 생긴 흔적이었습니다. 가슴이 아팠어요. 이분은 평생 이렇게 살아오신 거구나. 저녁이 됐습니다. 얀이 거실 라디에이터를 만지작거리고 있었어요. 고장 난 것 같았죠. 마르친이 다가가 도왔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오래돼서 자꾸 말썽이야.
The voice you selected does not support this language.
마르친이 설명했어요. 저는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그날 밤 마르친에게 물었어요.
Please click the upper right corner to switch to another voice.
여기 난방 시스템 바꿀 수 없어? 돈이 많이 들어. 부모님 연금으로는 어려워.
The voice you selected does not support this language.
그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저는 더 물을 수 없었어요.
Please click the upper right corner to switch to another voice.
하지만 마음속으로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식 온돌을 설치하려면 얼마나 들까? 다음 날도 집은 추웠어요.
The voice you selected does not support this language.
조피아는 두꺼운 스웨터를 입고 부엌 일을 했고 얀은 거실에서 담요를 덮고 있었습니다.
Please click the upper right corner to switch to another voice.
저는 그 모습을 보며 확신했어요. 이 집에 온돌이 필요하다고요. 저는 핸드폰을 꺼내 한국에 있는 아버지께 전화했습니다.
The voice you selected does not support this language.
아빠, 저예요.
Please click the upper right corner to switch to another voice.
서연아, 잘 지내니? 네, 근데 아빠 여쭤볼 게 있어요. 저는 시댁 상황을 설명했어요. 추운 집, 고장난 난방, 난방비 걱정하는 시부모님, 온돌을 놓아드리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The voice you selected does not support this language. Please click the upper right corner to switch to another voice.
제가 물었습니다. 아버지는 잠시 침묵하시다 말씀하셨어요.
The voice you selected does not support this language.
폴란드까지 어렵진 않은데 비용이 좀 들 거야. 얼마나요?
Please Click the upper right corner to switch to another voice.
1,000만 원 정도? 저는 숨을 들이켰어요. 전화를 끊고 생각했습니다. 1,000만 원, 적지 않은 돈이었어요.
The voice you selected does not support this language.
하지만 제게 저축이 있었습니다. 결혼 전 모아둔 돈이었죠.
Please click the upper right corner to switch to another voice.
그 돈으로 시댁에 온돌을 놓아드린다면 저는 결심했어요. 해야겠다고요. 사흘째 되는 날 마르친에게 말했습니다.
The voice you selected does not support this language.
마르친, 부모님께 선물 하나 하고 싶은데. 무슨 선물?
Please click the upper right corner to switch to another voice.
그가 물었어요. 난방 시스템을 바꿔드리고 싶어. 마르친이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뭐? 그게 무슨 소리야?
The voice you selected does not support this language.
한국식 온돌을 설치해드리고 싶어. 저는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Please click the upper right corner to switch to another voice.
온돌이 뭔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왜 효율적인지. 마르친은 반신반의했습니다.
The voice you selected does not support this language.
바닥 난방? 그게 여기서 가능해? 가능해. 한국에서 시공팀을 불러올 수 있어. 제가 확신 있게 말했어요. 하지만 비용이 마르친이 걱정했습니다. 내가 부담할게. 제 저축으로요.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마르친이 저를 빤히 바라봤습니다. 서연아, 정말? 응, 진심이야. 마르친이 부모님께 통역해줬어요. 조피아와 얀은 처음엔 이해하지 못하는 표정이었습니다. 바닥 난방이라는 개념 자체가 낯선 것 같았어요. 이게 정말 따뜻해? 얀이 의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정말 따뜻해요. 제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조피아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비용은? 제가 부담할게요, 어머니. 제 말에 조피아는 손사래를 쳤어요. 안 돼, 그건 너무 많아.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한국에 다시 전화했어요. 아버지께 시공을 부탁드렸습니다. 폴란드까지 갈 수 있는 팀 있어? 있지. 우리 회사 해외 시공팀 있어. 내가 알아볼게. 아버지가 흔쾌히 답하셨어요. 일주일 후면 팀이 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일주일 동안 준비했어요. 집 구조를 사진으로 찍어 한국에 보냈습니다. 거실, 침실, 부엌 크기를 재서 도면을 그렸어요. 시공팀이 필요한 자재 목록을 보내왔고 저는 하나하나 확인했습니다. 조피아는 여전히 불안해했어요. 정말 괜찮겠어? 그녀가 물었습니다. 마르친이 통역해줬어요. 괜찮아요, 어머니. 믿어주세요. 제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조피아는 제 손을 잡았어요. 거친 손이었지만 따뜻했습니다. 얀은 여전히 의심스러워했어요. 바닥이 따뜻해진다는 게 말이 되나? 그가 중얼거렸습니다. 저는 웃었어요. 곧 직접 느껴보실 거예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시공팀이 도착한다는 연락이 왔어요. 저는 공항으로 마중을 나갔습니다. 3명의 한국인 기술자가 나왔어요. 김 팀장님을 비롯한 젊은 기술자들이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제가 인사했어요. 아닙니다. 재미있는 프로젝트네요. 김 팀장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차에 자재를 싣고 시댁으로 향했어요. 시댁에 도착하자 조피아와 얀이 나와 계셨습니다. 한국인 기술자들을 보고 놀란 표정이었어요. 저는 간단히 소개했습니다. 김 팀장이 폴란드어는 못했지만 몸짓으로 인사했어요. 기술자들이 집안을 둘러봤습니다. 구조를 확인하고 시공 계획을 세웠어요. 이틀이면 끝날 것 같습니다. 김 팀장이 말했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드디어 시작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시공이 시작됐어요. 김 팀장과 기술자들이 거실 바닥을 뜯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낡은 마룻바닥이 벗겨지자 그 아래 콘크리트가 드러났어요. 조피아와 얀은 멀찍이 서서 지켜봤습니다. 불안한 표정이었어요. 괜찮을까?
얀이 마르친에게 물었습니다. 괜찮을 거예요, 아버지. 마르친이 대답했어요. 저는 옆에서 묵묵히 지켜봤습니다. 기술자들은 정확했어요. 콘크리트 위에 단열재를 깔기 시작했습니다. 두꺼운 스티로폼 같은 재질이었어요. 이게 열이 아래로 빠지는 걸 막아줍니다. 김 팀장이 설명했습니다. 저는 조피아에게 통역해줬어요. 단열재 위에 파이프를 깔기 시작했어요. 가늘고 긴 파이프가 바닥 전체에 뱀처럼 깔렸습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정교하게 배치됐어요. 이 안으로 뜨거운 물이 흐릅니다. 제가 설명했습니다. 조피아가 신기한 듯 바라봤어요. 파이프 설치가 끝나자 그 위에 시멘트를 부었습니다. 평평하게 고르는 작업이었어요. 기술자들의 손놀림은 빨랐습니다. 1시간 만에 거실 바닥이 매끈하게 정리됐어요. 이제 마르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김 팀장이 말했어요. 하룻밤이 필요했습니다. 우리는 그날 저녁을 부엌에서 보냈어요. 거실은 쓸 수 없었거든요. 저녁 식사 중 조피아가 물었습니다. 정말 따뜻해질까? 그녀의 목소리에는 기대와 불안이 섞여 있었어요. 따뜻해질 거예요, 어머니. 제가 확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조피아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다음 날 아침 시멘트가 굳었어요. 기술자들이 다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시멘트 위에 장판을 깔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 가져온 따뜻한 느낌의 장판이었습니다. 장판을 다 깔고 나자 보일러를 설치했어요. 부엌 한쪽에 작은 보일러가 놓였습니다. 이게 물을 데워서 파이프로 보냅니다. 김 팀장이 설명했어요. 얀이 보일러를 신기하게 들여다봤습니다. 모든 배관을 연결했어요. 보일러에서 나온 관이 거실 바닥 파이프로 이어졌습니다. 기술자들이 꼼꼼하게 점검했어요. 누수 없나 확인해야 해요. 김 팀장이 말했습니다. 오후가 되자 드디어 테스트 시간이었습니다. 김 팀장이 보일러 스위치를 켰어요. 보일러가 웅웅 소리를 내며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뜨거운 물이 파이프 안을 흐르기 시작했어요. 15분쯤 지났을까요? 바닥에서 온기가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신발을 벗고 바닥에 발을 올렸습니다. 따뜻했어요. 정말 따뜻했습니다. 어머니, 한번 느껴보세요. 제가 조피아를 불렀어요. 조피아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신발을 벗었습니다. 발이 바닥에 닿는 순간 그녀의 표정이 변했어요. 오, 이게. 조피아가 놀라 중얼거렸습니다. 얀도 다가왔어요. 그도 신발을 벗고 바닥을 밟았습니다. 정말 따뜻하네. 그가 감탄했어요. 마르친도 바닥에 발을 올렸습니다. 와, 이게 온돌이구나. 그가 웃으며 말했어요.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해냈어요. 정말 해냈습니다. 그날 밤은 달랐어요. 온돌이 깔린 거실에서 저녁을 먹었습니다. 바닥이 따뜻하니 공기도 따뜻해졌어요. 조피아는 계속 바닥을 만지작거렸습니다. 신기해, 정말 신기해. 그녀가 중얼거렸어요. 저녁 식사 후 얀이 거실 바닥에 드러누웠습니다. 담요도 없이요. 아, 이게 천국이구나. 그가 감탄했어요. 마르친이 웃으며 아버지 옆에 누웠습니다. 저도 함께 누웠어요. 천장을 바라보며 누워있는데 행복했어요. 시댁 식구들이 따뜻함을 느끼고 있다는 게요. 조피아가 부엌에서 차를 끓여왔습니다. 따뜻한 바닥에서 마시는 차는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녀가 웃으며 말했어요. 우리는 거실 바닥에 둘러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처음으로 편안한 대화가 오갔어요. 조피아가 젊은 시절 이야기를 했습니다. 얀과 어떻게 만났는지, 마르친이 어렸을 때 어땠는지요. 마르친은 5살 때 눈 속에서 길을 잃은 적이 있어. 조피아가 말했어요. 정말? 제가 놀라 물었습니다. 응, 3시간 동안 찾아다녔지. 얀이 덧붙였어요. 마르친이 쑥스러워하며 웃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온기는 계속 퍼져나갔어요. 벽까지 따뜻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조피아가 제 손을 잡았어요. 서연, 정말 고마워. 그녀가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잠자리에 들 시간이 됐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데 복도도 전보다 따뜻했어요. 거실에 온기가 올라온 거였습니다. 방에 들어가니 이불이 필요 없을 것 같았어요. 마르친이 말했습니다. 서연아, 정말 대단해. 뭐가? 부모님을 이렇게 기쁘게 해준 거. 그가 저를 안아줬어요. 저는 그의 품에 안겨 웃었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푹 잤어요. 발끝이 따뜻했고 몸 전체가 이불 속처럼 포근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에 미소가 번졌어요. 아래층에서 조피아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부엌으로 내려가자 그녀가 맨발로 서 있었어요. 바닥이 따뜻해서 양말이 필요 없어. 그녀가 신나서 말했습니다. 얀도 웃고 있었어요. 아침 식사는 그 어느 때보다 따뜻했습니다. 음식만 따뜻한 게 아니라 분위기가요. 조피아는 제게 계속 음식을 권했어요. 더 먹어, 서연. 감사합니다, 어머니. 식사 후 조피아가 빨래를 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빨래를 거실 바닥에 펼쳐놓기 시작한 겁니다. 어머니, 왜 그러세요? 제가 물었어요. 바닥이 따뜻하니까 여기서 말릴 수 있잖아. 조피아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정말이었어요. 젖은 빨래가 바닥의 온기로 빠르게 마르기 시작했습니다. 밖에 얼려야 했던 빨래를 이제 집 안에서 말릴 수 있었어요. 조피아의 손은 더 이상 찬물에 시달리지 않아도 됐습니다. 점심때 이웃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소문이 난 거였습니다. 정말 바닥이 따뜻하다고. 한 할머니가 물었어요. 조피아가 자랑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와봐, 직접 느껴봐. 이웃들이 신발을 벗고 바닥을 밟았어요. 모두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해? 한국 기술이야. 조피아가 설명했어요. 그리고 저를 가리켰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해준 거야. 온돌이 놓인 지 일주일이 지났어요. 시댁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조피아는 이제 아침마다 맨발로 집안을 돌아다녔어요. 얀은 거실 바닥에서 신문을 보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마르치는 매일 저에게 고맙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조피아였습니다. 그녀가 저에게 폴란드어를 가르치기 시작한 거예요. 서연, 이건 뭐라고 하는지 알아? 그녀가 물건을 가리키며 물었어요. 몰라요, 어머니. 이건 크제스워야. 의자라는 뜻이야. 저는 열심히 따라했습니다. 발음이 어려웠지만 조피아는 웃으며 다시 가르쳐줬어요. 얀도 가끔 거들었습니다. 아니야, 그건 이렇게 발음해. 그가 정정해줬어요. 언어를 배우며 우리는 가까워졌어요. 조피아는 제 과거에 대해 물었습니다. 서연은 한국에서 뭐 했어?
간호사였어요, 어머니. 간호사? 대단하네. 그녀가 감탄했어요. 어느 날 조피아가 아팠습니다. 감기 기운이 있었어요. 저는 간호사 본능이 발동했습니다. 어머니, 누워 계세요. 제가 말했어요. 따뜻한 차를 끓여드렸고 이마에 손을 대봤습니다. 열이 조금 있네요. 제가 말했어요. 마르친에게 약을 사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피아 곁에 앉아 있었어요. 그녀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고마워, 서연. 당연한 거예요, 어머니. 조피아가 따뜻한 바닥에 누워 쉬었어요. 온돌 덕분에 금방 회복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일주일은 앓았을 텐데. 그녀가 말했어요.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웃들도 계속 찾아왔어요. 온돌에 대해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집에도 설치할 수 있어? 한 아저씨가 물었어요. 저는 명함을 건넸습니다. 한국 시공팀 연락처였어요. 그렇게 소문이 퍼졌어요. 마을 사람들이 온돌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새 집에서 온돌을 설치했어요. 한국 시공팀이 다시 폴란드로 왔습니다. 마을의 변화가 일기 시작했어요. 온돌을 설치한 집들은 난방비가 줄었습니다. 기존 라디에이터보다 효율적이었거든요. 사람들은 놀라워했어요. 정말 놀라워, 한국 기술이. 조피아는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처음 시작한 거야. 그녀가 이웃들에게 말했어요. 저는 쑥스러웠지만 기뻤습니다. 어느 저녁 얀이 저를 불렀어요. 서연, 얘기 좀 하자. 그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긴장하며 마주 앉았어요. 뭔가요, 아버지? 내가 우리한테 해준 게 정말 크구나. 얀이 말했어요. 당연한 거예요, 아버지. 제가 대답했습니다. 아니야, 당연한 게 아니야. 그가 고개를 저었어요. 우린 평생 추위에 익숙했어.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지. 근데 내가 와서 모든 걸 바꿔놨어. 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제 우린 따뜻함이 뭔지 알게 됐어. 저는 눈물이 났어요. 얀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고맙다, 진심으로. 그가 말했어요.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버지. 그날 밤 마르친이 말했어요. 부모님이 정말 달라지셨어. 어떻게? 웃음이 많아지셨어. 예전엔 상상도 못했던 일이야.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눈이 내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집안은 따뜻했습니다. 두 달이 지났어요. 마을의 절반이 온돌을 설치했습니다. 한국 시공팀은 한 달에 한 번씩 폴란드를 방문했어요. 김 팀장은 이제 조피아와 얀을 친척처럼 대했습니다. 조피아, 잘 지내셨어요? 김 팀장이 인사했어요. 잘 지냈어, 고마워. 조피아가 폴란드어로 대답했습니다. 김 팀장은 조금씩 폴란드어를 배우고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한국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어떤 나라야? 한 할머니가 물었어요. 저는 설명했습니다. 작은 나라지만 기술이 발달한 곳이에요. 온돌은 언제부터 있었어? 또 다른 사람이 물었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예요. 제가 대답했어요. 사람들은 감탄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 회관에서 모임이 열렸어요. 온돌에 대한 설명회였습니다. 김 팀장이 직접 프레젠테이션을 했어요. 마르친이 통역을 맡았습니다. 온돌은 효율적입니다. 김 팀장이 말했어요. 기존 난방보다 30% 에너지를 절약합니다. 사람들이 놀랐어요. 그렇게 많이? 네, 게다가 몸에도 좋습니다. 회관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질문이 쏟아졌어요. 설치 기간은? 비용은? 유지보수는?
김 팀장이 하나하나 답했습니다. 모임이 끝나고 조피아가 저를 안아줬어요. 서연 덕분에 우리 마을이 유명해졌어. 그녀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쑥스러웠어요. 아니에요, 어머니. 아니야, 내가 시작한 거야. 조피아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내가 없었으면 우린 여전히 추위에 떨고 있었을 거야. 그 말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저는 단지 시댁을 위해 한 일이었는데 마을 전체가 변한 거예요. 예상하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석 달째 접어들었어요. 마을의 기자가 찾아왔습니다. 지역 신문사였어요. 한국 온돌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기자가 말했습니다. 저는 인터뷰를 했어요. 어떻게 온돌을 설치하게 됐는지 시댁을 위한 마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기자는 열심히 받아 적었어요. 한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자가 물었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대답했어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여기서도 통한다는 게요. 기사가 나갔어요. 마을을 넘어 지역 전체로 퍼졌습니다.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다른 마을, 다른 도시에서요. 모두 온돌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한국 대사관에서 연락이 왔어요. 온돌 홍보대사를 맡아주시겠어요? 담당자가 물었습니다. 저는 망설였어요. 제가요? 네, 당신이야말로 적임자입니다. 저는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마르친과 상의했어요. 해봐. 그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어. 조피아와 얀도 찬성했어요. 해야지, 서연. 조피아가 격려했습니다. 저는 홍보대사를 맡았어요. 여러 곳을 다니며 온돌을 소개했습니다. 사람들은 열광했어요. 정말 효율적이에요. 몸에도 좋고요. 폴란드 전역에 온돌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한국 기술이 유럽에 알려지기 시작한 겁니다. 저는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1년이 지났어요. 시댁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어요. 뱃속에 아기가 있었거든요. 5달째였습니다. 조피아가 공항에서 저를 안아줬어요. 서연, 정말 보고 싶었어. 그녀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저도요, 어머니. 제가 대답했어요. 집에 도착하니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온돌은 여전히 따뜻했어요. 거실 바닥에 앉자 그리움이 밀려왔습니다. 여긴 항상 따뜻하네요. 제가 말했어요. 조피아가 제 배를 쓰다듬었어요. 우리 손주도 이 따뜻함을 느낄 거야. 그녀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럴 거예요. 그날 저녁 온 가족이 거실에 모였습니다. 따뜻한 바닥 위에 둘러앉았어요. 조피아가 말했습니다. 서연아, 내가 우리 가족에게 준 건 온돌만이 아니야. 뭐예요, 어머니? 제가 물었어요. 따뜻함이야. 진짜 따뜻함. 조피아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몸만 따뜻한 게 아니라 마음도 따뜻해졌어. 얀이 덧붙였어요. 우린 평생 차갑게 살았어. 감정도 표현도. 근데 네가 와서 모든 걸 녹였어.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눈물이 났어요. 마르친이 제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고마워, 서연. 그가 속삭였어요. 창밖으로 눈이 내렸습니다. 하얗고 차가운 눈이었어요. 하지만 집안은 달랐습니다. 온돌이 깔린 바닥에서 올라오는 온기가 우리를 감쌌어요. 조피아가 말했어요. 이 온기를 손주에게도 물려줄 거야. 그리고 그 아이에게 말해줄 거야. 내 엄마가 우리에게 준 선물이라고. 저는 배를 쓰다듬었습니다. 아기가 움직이는 게 느껴졌어요. 이 아이도 이 따뜻함 속에서 자랄 겁니다. 한국의 온돌 위에서요. 마을은 완전히 변했어요.
대부분의 집이 온돌을 설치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추위에 떨지 않았어요. 그들은 한국에 감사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 광장에 작은 기념비가 세워졌어요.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한국의 온돌, 우리 마을에 따뜻함을 준 선물. 저는 그 기념비 앞에 섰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제가 한 작은 결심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었다니요. 마르친이 제 옆에 섰어요. 자랑스러워? 그가 물었습니다. 응. 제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저는 한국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여기 폴란드에서도 빛을 발했어요. 온돌이라는 작은 기술이 사람들의 삶을 바꿨습니다. 그날 밤 저는 따뜻한 바닥에 누웠어요. 뱃속 아기를 느끼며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에게 들려줄 이야기가 생겼다고요. 엄마가 어떻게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온기를 가져다 줬는지요. 한국의 온돌은 단순한 난방이 아니었어요. 그건 따뜻함이었고 사랑이었고 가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게 지금 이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었어요. 창밖에 눈은 계속 내렸습니다. 하지만 우린 따뜻했어요. 폴란드의 추운 겨울도 한국의 온돌 앞에선 무력했습니다. 여기까지 한국인 며느리가 폴란드 시댁에 온돌을 선물한 감동 실화였습니다. 작은 따뜻함이 한 가족을 그리고 마을 전체를 변화시켰어요. 한국의 전통 기술이 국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까지 녹였습니다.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감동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